자, 이번에는 method의 상속과 method 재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method에 대해서 이미 앞서서 method overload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셨습니다. 생성자에서 method overloading 배워보셨죠? 생성자 여러 개가 나타날 수 있다. 단 매개 변수의 개수와 매개 변수의 자료형이 틀릴 경우 뭐 이러면서 배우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무엇을 얘기하려는 거냐면요. Method overloading이 아니라 overriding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Overriding은 상속에서만 지금 나타나는 형태인데요. 바로 overriding이라는 것은 뭐냐면 상속관계 상위 클래스와 상속관계 하위 클래스 간에 동일한 이름의 method가 존재할 수 있다 라는 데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그것을 지금 살펴보실 건데요. 이때는 접근자와 예외 전가라는 요 두 가지 부분을 차이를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에 대한 규칙만 잘 알아두시면 될 테니까 일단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다음 여러분들 이미 앞서 배우신 final이라는 예약어 있었죠? 지정어. 자, 요 final이라는 지정어는 method에서 overriding이 불가능하도록 만들어진다 라고 했었는데 그게 뭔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첫 번째로 일곱 번째 예제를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일곱 번째 예제를 작성해 보시면요. 자, 이번에는 클래스 FF라고 하나를 만들고요. 그 클래스를 상속받는 HH가 FF를 상속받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method overloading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overloading method라는 것은 하나의 클래스 속에 두 가지 이상의 멤버가 포함될 수 있다 라는 것이 바로 overloading이었죠. 그래서 integer y 두 가지가 있을 때 public void set xy 해놓고 integer x만 받아들여서 this.x에 x, this.y에다가는 그냥 100 이렇게 처리하는 method와 public void set xy 똑같은 이름의 method가 있는데 integer x, integer y를 받아들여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 다시 말하면 하나의 클래스 속에 두 개의 method가 존재할 수 있다. 단 뭐가 틀릴 때? 매개 변수의 개수가 틀리거나 매개 변수의 자료형이 틀릴 때 그때 overloading이 가능하다라고 앞서서 생성자 가지고 한번 설명드린 바가 있었어요. 그러면 사용자가 사용을 할 때 나는 x의 값만 바꾸고 y는 디폴트 값을 쓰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 public static void main.
그럴 때 FF는 FP는 new FF 라고 해놓고 나는 y는 디폴트를 쓸 거야 라고 하면 같은 set xy지만 매개 변수 하나짜리를 요렇게 호출해주면 그러면 누가 호출되냐면 요놈에 의해서 누가 호출될까요? 그러면 요놈이 호출되게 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놈 매개 변수 하나만 썼으니까 요놈이 호출되게 되는 거고 매개 변수를 두 개 쓰게 되면 누가 호출되게 될까요? 그렇죠? 두 개 쓰게 되면 요놈이 호출되게 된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형태의 method를 골라가며 쓸 수 있는 것이 method overloading이었어요. 그러면 method overriding이라는 건 뭘까요? 그건 뭐냐면 <clears throat> 상위와 하위에 동일한 이름의 method가 이렇게 존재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 그건 매개 변수의 개수까지도 완벽하게 동일한. 다시 말하면 위에 있는 거 setXy라는 거, setXy 이름 똑같죠? 그 다음에 integer x, integer x 똑같죠? 그래서 위와 아래에 완벽하게 동일한 형태의 method가 존재하는 것. 다시 말하면 상속 관계에서 그렇습니다. 상속 관계에서. 이미 상속을 받았다는 것은 위에 있는 요 모든 멤버를 다 물려받은 거하고 똑같잖아요. 근데 완벽하게 다 똑같은데 이제 요 내용을 새롭게 재정의할 수 있는 똑같은 놈을 또 하나 더 만들 수 있다. 그 개념이 바로 method overriding이라는 얘기입니다. method overriding이요. 자, 일단 기본 개념은 그렇고요. 그렇더라면 여기를 좀 더 확장을 시켜갖고 여덟 번째 예제를 만들어 볼게요. 여덟 번째 예제에서 클래스 GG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다음에 GG를 상속받는 클래스 GG, JJ라는 놈을 만들어 볼까요? GG. 자, 그래서 상속관계 만들어 놓고 실행을 위해서 public static void main이라는 method 만들겠습니다. 자, 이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public void AAA라는 method 만들어서 여기에서 system.out.println gg 라는 식으로 글자를 적었다 라고 하시면 잘 보세요. GG라는 요 클래스를 통해서 GP라는 객체를 만들어 내시게 되면 gp.aaa 라는 method 호출하면 뭐가 실행이 될까요? 당연히 GG란 저 method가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실행을 시켜 보시게 되면 GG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더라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JJ라는 요 객체를 통해서 JP라는 것을 만드는데 JJ 이렇게 호출해갖고 jp.aaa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래도 실행 잘 되겠죠. 왜? 요 놈을 고스란히 상속을 받았다 했으니까 요 밑에 요 AA라는 놈이 그대로 내려온 거하고 똑같잖아요. 상속이라는 것은 아까 object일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위에 있는 모든 멤버를 밑에가 가진 거하고 똑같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JJ로 객체 만들었을 때도 AA라는 요 놈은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더라면 얘를 실행시켜 봐도 결론은 뭐냐면 다음과 같이 GG가 뜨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inner class 네 번째 익명 inner class라는 거 배워보셨죠? 익명 inner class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이미 존재하고 있는 클래스의 method 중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놈 한 놈이 있다. 그 놈을 내가 바꾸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그 method를 똑같이 적어갖고 내용만 막 바꿔서 적었잖아요. 마찬가지 상속성에서 method overriding이라는 것이 바로 그 기능입니다. 다시 말해 AA라는 이 method가 있긴 있는데 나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뭐 JJ라는 이름 내용으로 출력 내용을 바꾸고 싶어요. 그렇더라면 똑같은 이름의 method를 하위 클래스에서 하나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나서 println JJ라는 요러한 놈을 하나 딱 적어주게 되면 그러면 이번에 JJ는 누구로 호출할까요? jjjp.aa 하게 되면 우선 여기에 AA를 먼저 찾게 됩니다. 항상 객체가 발생된 그 method 안에서 먼저 method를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AA를 찾아보면 얘가 먼저 찾겨지죠. 위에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얘부터 먼저 찾았는데. 찾았으면 바로 출력을 시켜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실행을 시켜보시게 되면 JJ로 내용이 바뀌어서 출력됩니다. 그러나 이게 익명 inner class하고 다른 점은요. 바로 여기서 사용하면서 슈퍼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위에 있는 AA라는 이 method도 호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호출하게 되면 이 AAA는 누구를 나타내냐면 바로 아까 슈퍼 개념 설명드렸죠. 슈퍼는 자기에게 상속을 준 요 놈을 슈퍼라고 한다고요. 그러면 슈퍼에 있는 요 AAA를 호출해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 GG가 먼저 출력되고 그 다음 JJ가 출력이 되는 요러한 형태의 결과값을 나타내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바로 위에 것도 사용하고 밑에 것도 사용한다 라는 개념입니다. 그렇더라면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을 시켜볼까요? 응용을 해보자면 여러분들께서 exam_09번 만약에 임의의 클래스 kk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놓고 요놈에 대해서 public static void main 해서 kk라는 객체 kp는 new kk 라고 생성을 시켜서 system.out.println 하셔서 kp는 kp 이렇게 호출을 하게 되면 그럼 뭐가 찍힌다고 했었죠, 제가? 그렇죠. 이거 호출을 해보시면 다음과 같이 kp는 kk 골뱅이 뭐 이런 숫자값, 이게 뭐였습니까? 자동적으로 제가 자동 뭐를 호출한다고요? kp.toString이라는 요 놈을 호출한다 그랬죠. 그렇더라면 이 toString은 어디에 있는 놈이었어요? 지금 상속관계 안 적었지만 extends 뭐가 되어 있는 거죠? Extends object라는 놈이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Object 클래스에 있는 저 toString이라는 놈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그냥 kk라는 글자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까지 따라 나오니까 귀찮더란 얘기입니다. 그렇더라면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상상을 하는 거죠. 아, 상속되어 있다, Object가. 그러니까 Object 클래스에 있는 저 toString이라는 놈을 내가 재정의 해버리겠다. string 값을 리턴 시키는 toString. 살펴볼까요?
Object라는 클래스 아까 보시면 toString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이 toString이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 public string toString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모양 그대로를 복사해서 요 모양은 요렇게 출력이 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모양 그대로를 복사해서 내가 재정의를 해버리는 거죠. 재정의 해갖고 나는 return 시키기를 KK라는 글자만 return 시키도록 바꾸고 싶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요 놈은 뭐를 출력시키는지 보자고요. 실행시켜 볼까요? 실행. 그러면 이제 KK를 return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오, 신기하죠? 그래서 상속 관계에서 method overriding, 상속의 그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method overriding인데요. 이러한 식으로 위에서 상속받은 어떠한 내용물들을 이름하고 내용하고 똑같이 적어갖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꾸는 거. 그게 바로 method overriding입니다. 근데 이러한 method overriding을 쓰다 보면요. 가장 귀찮은 게 만약에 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 둔 그러한 method를 남이 자꾸 바꾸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별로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그렇게 overriding 되는 놈을 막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지금과 같이 누군가가 열심히 누구로 할까요? 이번에는 OO라는 이 클래스가 있는데 이 OO라는 클래스 속에 public void AAA라는 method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정성스럽게 어떠한 내용을 막 적어놨다고 치자고요. 이렇게 적어놓으면 일반 사람들이 사용을 할 때 물론 여러 개의 method를 만들었다고 치자고요. 그때 일반 사람들이 사용을 할 때 만약 이 AAA라는 method가 자기네들이 마음에 안 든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는 그냥 좀 추상적으로 얘기한 거고요. 마음에 안 든다는 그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변경되어서는 안 되는 거. 변경되면 실행 자체가 뭐 안 먹히는 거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그러할 경우에 만약에 남들이 자기네들 마음대로 이러한 내용들을 상속받아서 바꿔버린다면 우리 의도대로 프로그램이 동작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요. 자기네들 마음대로 void AAA 해서 system.out.println pp 이러한 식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버리면 그러면 pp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무조건 어떻게 됩니까? 자기네가 원하는 대로 프로그램이 흘러가게 되지 우리가 원하는 바를 그대로 적용을 시켜줄 수 없잖아요. 이걸 반드시 출력해야지 뭔가가 동작할 텐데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면 이게 출력 안 되고 자기네들이 바꾼 게 실행이 되어 버릴 거잖아요. 이게 지금 method overriding이잖아요. 그렇게 PP가 출력되어 보니까 이러한 경우를 발생해서는 안 되겠다. 그럴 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예약어, 상속을 제약하는 method overriding 제약하는 예약어 있었죠. FINAL, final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일반 사용자가 상속을 이렇게 method overriding을 못하게 됩니다. 지금 빨간색 줄 딱 떴죠? 에러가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이러한 식으로 상속을 받아갖고 자기네들끼리 마음대로 변하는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내서는 안 되는 경우 그러한 method가 있다면 그건 반드시 앞에다가 final 처리를 해두시면 그 overriding을 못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 알아두시고요. 또 하나 더. 이 클래스는 절대 상속받으면 안 돼. 이 클래스 상속받으면 위험한 일이 발생해 라고 생각하면 아예 클래스 자체에다가도 final을 딱 처리하게 되면요. 그러면 클래스 자체를 상속받는 일, 요거 자체를 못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final이란 예약어, 요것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method에서의 final이나 저 뭐지? 클래스에서의 final 적게 되면 상속이 안 되거나 overriding 자체가 안 되는 그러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overriding은 아무렇게나 만들면 무조건 overriding이 되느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란 얘기죠. 딱 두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그 두 가지 규칙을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셔야지 overriding이 정상 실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임의의 클래스 UU라는 것을 하나 만들 거고요. 이 UU 속에 일단 void AAA 라는 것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해놓고 임의의 클래스 VV라는 놈이 상속받기를 UU를 상속받았다고 치자고요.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AAA라는 method를 overriding을 시키겠다. Overriding 시키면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내용을 바꾸겠다. 그러한 얘기잖아요. 자, 이렇게 바꿔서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접근자에 대한 규칙인데요. 위에 것이 만약에 private이었다. 그렇더라면 여러분들께서 overriding을 시킬 때는요. Private으로 overriding을 시킬 수도 있고 protected로 overriding을 시킬 수도 있고요. 다음에 이렇게 패키지로 overriding 시킬 수도 있고 public으로 overriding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위에 것이 패키지 타입으로 되어 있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private 한번 해볼까요? Private으로 overriding 시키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다음 두 번째 패키지로 overriding 시키면 당연히 잘 되겠죠? 당연히 잘 됩니다. 다음에 protected로 overriding을 시켜도 잘 됩니다. 이렇게요. 다음에 세 번째로 public으로 overriding을 시켜도 잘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패키지로 되어 있으면 private일 경우에만 overriding이 안 된다. 그 밑에 거 얘기입니다. 위에 게 아니라. 위에 게 패키지일 때 밑에 거는 private일 때 그때만 overriding이 안 되고 나머지 접근자로는 overriding 잘 된다. 그게 규칙이라고요. 쉽게 얘기하면 이 규칙의 뜻을 설명하자면요. 위에 거 접근자보다 밑에 거 접근자가 같거나 커야 된다. 그게 규칙입니다. 또 한 가지 더. Protected로 되어 있다라면 protected로 되어 있을 때 일단 public은 지금 에러 안 나는 걸로 봐서는 잘 되겠죠. 두 번째 패키지 타입 해도 에러 납니다. 안 됩니다. Protected로 적으면 당연히 됩니다. 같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private 이것도 안 됩니다. 결론은 뭐냐면 위에가 protected일 때는 밑에는 overriding 시킬 수 있는 내용이 protected하고 public 그 두 가지만 됩니다. 그럼 위에 게 만약에 public이다. 네 번째 접근자 public. Public이다 라고 하면 위에 거는 그 어떤 것도 안 됩니다. Private도 안 되고 패키지도 안 되고 protected도 안 되고 뭐만 되냐면 위에가 public이면 밑에는 무조건 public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접근자에 대한 규칙은 위에보다 밑에가 항상 같거나 커야 된다. 접근자가요. 접근자의 크기 순서는 어떠냐면요. 이렇습니다. 크기 순서는 첫 번째 private이 PRIVAT, private이 제일 작고요. 그 다음에 접근 제한이 제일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Private이 제일 작은 거고요. 그 다음이 패키지 타입, 그 다음이 protected 타입, 그 다음이 public 타입. Public은 뭐 접근 제한이 없는 거죠. 그래서 위에 게 private일 때는 요 네 가지가 다 돼요. 왜? 같거나 크니까. 다음 두 번째, 위에가 패키지일 때는 여기서부터 요 뒤에까지 다 됩니다. 다음 위에가 protected일 때는 여기서부터 요까지 다 되고요. 위에가 public이면 뭐만 된다고요? Public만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두 번째 접근 제약이 있는데 만약에 위에 throws 예외 전가라는 놈이 있어요. 예를 들어 예외 전가 IO exception 이라고 되어 있을 때는 여러분들 밑에다가 예외 전가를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적어줍니다. 네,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는데요. 만약에 밑에 예외 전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Throws. 자, 밑에 이렇게 예외 전가라는 문구를 딱 적게 되면요. 예외 전가, throws 구문 얘기하는 겁니다. 요 예외 처리 파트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셔야지 이해가 빠르실 테니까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 예외 전가라는 요러한 모양이 딱 붙어 있으면 위에는 반드시 예외 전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method overriding을 했을 때, overriding 위아래에 같은 method가 있을 때 그때 예외 전가 구문을 사용하게 되면 밑에 있으면 위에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위에 있을 때는 밑에는 없어도 관계는 없는데요. 근데 뭐 대부분은 위아래를 똑같이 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위아래에 이렇게 예외 전가를 같이 줘야 된다. 뭐 그렇게만 알고 계셔도 뭐 크게 뭐 틀린 내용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예외 전가에 대한 규칙과 그 다음에 접근자에 대한 규칙, 이러한 걸 가지고 있는 것이 method overriding이다. 이러한 method에 대한 상속 관계에서 final은 method, 아 이제 상속을 제약시켜주는 그러한 놈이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러한 상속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책 예제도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배우신 것들도 조금씩 조금씩 활용하면서 기존 클래스를 약간 크게 만들어 보는 그러한 형태 작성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바 중급 강의 같은 데 보면 전부 다 뭔가를 상속받아갖고 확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 놈을 확장해갖고 뭐를 만들었고 요 놈을 확장해서 뭐를 만들었고 그러한 형태의 상속관계가 표시되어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